거야. 그래서 자그마한 운석 갖다가 얼마만큼 시간을 들이고 또 노력을 하면 이건 또 다른 알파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돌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옛날에는 하루방 물어봐 이런 시대는 또 지나갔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거는 1차적인 거고, 이제 2차, 3차 가공되는 시대는 더 멋질 것 같아요.
네. 예.
앞으로 돌이 아까 얘기했지만 없어지고 귀할 것 같아요.
음.
제주도의 돌들이.
네. 그래서 조금 깨어 있는 분들은 자연석을 많이 수집합니다.
음, 음.
음,
자연석. 그리고 하루방도 큰 거. 큰 거. 예. 이거는
하루방도 지금 베트남에서 막 갖고 오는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런 거 있어요. 근데 가공 기술이 달라요.
달라요.
네.
아무래도.
네. 그쪽은 우리나라만큼 가공 기술이 좋지가 않거든요.
떨어지죠. 아무래도.
이렇게 가공도 장인이 만든 가공 하루방하고 일반 기술자가 만든 가공하고 저희는 보면
음, 음.
음, 음, 음.
알거든요. 작품 가치가 틀려요.
여기서도 뭐 만들긴 해요. 어떻게 주문만.
아니 저희는 주문만 그냥
여기는
음.
예. 저희는
도매점이라 생각하면 되죠. 어떻게 보면.
네.
예.
그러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